지난밤 미국 뉴욕 증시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휴전 소식에 힘입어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국제유가도 석유수출국기구 회의를 하루 앞두고 주요 산유국의 감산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영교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먼저 새벽 뉴욕증시 마감 상황부터 정리해볼까요?
네, 오늘 뉴욕증시 삼 대 지수는 모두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아, 다우지수는 일 점 일삼 퍼센트 올라서 이만 오천팔백이십육에 장을 마쳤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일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해서 이천칠백구십에 장을 마쳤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역시 일 점 오일 퍼센트 넘게 올라 칠천사백사십일에 장을 마쳤습니다. 지난 주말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무역전쟁과 관련해서 앞으로 구십 일간 휴전에 들어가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당분간 양국 간의 긴장감이 추가로 고조될 위험이 사라지고 이에 대해서 시장은 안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네, 또 이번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낙관적인 발언도 내놓고 있죠.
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도 트위터에 자신이 치적을 과시를 했는데요. 시 주석과의 만남은 매우 대단했다고 자평을 하면서 양국 관계는 큰 도약을 이뤄 매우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이 큰 강점을 갖고 협상을 했지만 협상이 타결이 되면 중국도 많은 걸 얻을 것이라면서 공정한 운동장을 만들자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중국과 이번 협상에서 농민들이 가장 크고 빠른 혜택을 받을 것이라면서 중국이 농업 제품 수입을 곧바로 시작하기로 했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이에 앞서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미국산 자동차 관세를 낮추거나 아예 없애는 데 동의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주요 자동차 기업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포드와 지엠 주가가 이 퍼센트 전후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스티븐 므누신 미국 재무장관도 이번 미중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미국 씨엔비씨와 인터뷰를 했군요.
그렇습니다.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중국이 핵심 현안에 대해서 상당한 양보를 약속했다면서 중국이 추가로 일조 이천억 달러 규모 이상의 제안을 협상 테이블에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런 논의가 양국의 진짜 합의로 이어질 것으로 매우 기대하고 있다면서 향후 후속 협상을 낙관했는데요. 므누신 장관의 발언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ell, let me just say I'm very hopeful we can turn this into a real agreement. The president has made very clear that there's a pause, but if we don't have a real agreement, the tariffs will go, uh, will increase, and he can always contemplate more. But there was clearly a very genuine offer from President Xi to President Trump to make sure that they opened up their markets to U S companies. This will be the biggest single opportunity for economic growth for U S companies and U S workers.
네. 구십 일의 협상 기간이 너무 짧지 않냐는 지적에 대해서 므누신 장관은 미국과 중국 양 정상이 이렇게 중대한 약속을 한 적은 처음이라면서 약속이 이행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또한 한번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think there's no question that the president's tariff strategy has worked, that this is a major change in a proposal from China. This is the first time they've responded on very, very specific issues. So I think the fact that we're back at the table, and more importantly, is the first time we've had an agreement between the two presidents. But there are certain issues that they can deliver in the short term. There are certain issues that may take a little bit longer to kick in, and the president will deal with the tariffs, uh, accordingly. So.
네, 므누신 장관은 또 향후 협상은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주도할 것이라면서 백악관 내에 강경파와 온건파 모두를 아울러 협상에 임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향후 협상의 험로를 예상하기도 했는데요. 미국 씨엔엔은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이 휴전 합의 도출을 공식 발표했지만 양측의 어휘에서 커다란 괴리가 보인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네, 또 간밤 국제 유가가 큰 폭으로 올랐는데 이 부분도 시장 분위기에 많은 도움을 줬죠.
네.
네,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 회원국 등 주요 산유국의 감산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유가가 큰 폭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아, 서부 텍사스 증질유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유 모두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는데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지난 주말 지이십 회의에서 기자들과 만나 사우디아라비아와 산유량 조정 관련 협약을 내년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말한 영향이 컸습니다. 사우디가 주도하는 감산 논의에 러시아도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 밝힌 건데요. 이 유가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동안 감산 관련해서 모호한 입장을 보여왔던 러시아가 감산에 동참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히면서 오는 유일, 육일과 칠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릴 산유국 회동에서 감산이 확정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김영교 기자 수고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